Feeling nice, feeling nice.
팝업.
헬로월드 아까 근데 아까 가온이 나와서 괜찮아.
근데 이, 이거 뭐야? 초대장이야, 근데?
아니 이거 팝
그니까 그거, 아, 없는 거야.
뭐, 뭐 없을까?
팝업 스토어?
이러네.
그런 입장료. 모르겠고요.
아, 이거 세로로. 아, 이거 되게 좋다. 근데 밑으로 빠지는데? 이거 맞아? 이거 밑으로 빠지는데요?
흠. 지금 완전히 흥분했어요.
그다음에 우와! 이거 진짜 진짜 예뻐. 와, 이거 존나 예쁘다.
음.
나 앨범깡 처음 해봐. 나 앨범 처음 사.
어, 그러니까 좀 차근차근 했어야 돼. 왜 이렇게 급발진하는 거 좋네요.
나 약간 덕질을 할 때 앨범을 산다는 자체가 이제 개념이 없거든?
근데 이번에 샀다. 어, 운? 가온?
응, 응.
가온, let's get it! 나올 듯, 진짜로.
진짜로?
나옴.
나와?
가온 파워!
아니 이거 너무 까기 무서운데? 아, 건희다.
아.
아, 좋아, 좋아. 아, 저거 던진 것 같아.
건희, <laughs>
이거 포스터네?
근데 건희 씨만 되게 많이 나온다.
건희랑 옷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뭐야? 이거 포스터 맞지?
아니?
우와.
신문 느낌이야?
우와.
어, 냄새. 종이 냄새.
오, 좋은데? 근데 이거 나 지금 방 벽이 꽉 차가지고 붙일 게, 붙일 자리가 없어. 해결아. 응.
아, 약간 안,
난 얘, 이 앨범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안 좋은 추억. 시각 디자인.
아, 쉣! 아, 쉣! 그거 생각하니까 갑자기 싫어졌잖아요.
<laughs>
아, 사슬 그리기 싫어.
사실 그래야 함.
아이씨, 내가 이거 하나 더 있는데 그거랑 같이 깔까? 자물쇠. 자물쇠도 그려야겠지?
나오면 이제 그런 거죠. 이렇게 빛.
아우, 쉣, 쉣. 안 까져.
음, 저렇게 까는 거구나.
비비면 까져.
비비지.
만화책 까는 기분이라 뭔가 기분이 좋아. 같이 까보자. 삼,
양손으로 까야 되는 거 아닌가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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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 오! 아, 안 빠져.
어! 나왔다.
와, 봤어?
<laughs> 진짜 예쁘게 생겼네, 이런 미친.
나 사인 껴있다니. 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그니까, 나도. 우와, 이거 예쁘다. 이거 뭐야, 근데 방문에 걸어놓는 건가?
스티커.
어, 아니요.
아니야? 그거 왜 해놓은 거야?
아, 건일이 또 나와서 치웠어. 건일이 귀엽디. 너네 이런 거 없디.
좋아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까 다시 던졌거든요.
안 던졌어! 던진 거 아님. 억울띠.
네 마음을 안나. 열렸어요.
어.
그래서.
근데 이거 예쁜데?
음,
정말 좋아.
이렇게 진심이 안 느껴지지.
아, 나, 아, 나 진짜 좋은데.
알았어. 자기 표현에 서투르다는 말인 거지.
어, 약간 그런 느낌. 어, 어, 이거 원래 어떻게, 씨디는 솔직히 잘 안 듣잖아요, 어차피.
이거 원래 나 왜 그래? 받아 먹을 수 있는 거 다 받아 먹는 거야.
정수 진짜 정두. 너무 예쁘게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귀여운데? 이게 더 귀여운데, 자물쇠는?
이게 뭔데? 이거 그냥 들어오지 마세요.
프리킨 배드 이거 진짜 예쁘다.
방 앞에 넣어놓.
그러니까 이거 뭔 의미야, 근데 이게? 진짜 방문에 걸어놓으라고 한 건가?
시크릿. 뭐래?
주연이다. 주연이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한 번 나왔다.
뭐, 주연, 주연씨.
아, 아닌가?
내 친구 이름.
<laughs> 친구 이름 까발리기.
아.
얘 먼저 봅시다. 와, 진짜.
안 가지는데.
잘 비벼야 돼.
음. 그래, 그래.
진짜 예쁘다. 어, 완전 예쁘게 나왔는데, 건일이? 헐, 대박.
건일 씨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좋은데요? 응.
정수.
아, 이렇게 하는 거 좋다. 멤버 별로 하는 거. 아, 마, 마크도 좀 해봐! 요?
엔시티. 어, 진짜 예쁘다. 야, 엔시티는 멤버별로 하려면은 얼마나 만들어야 되냐?
야, 아니, 그, 비슷해!
아니, 유닛, 유닛별로니까 괜찮나?
일, 이 칠만 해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님이 일일칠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한 명 나갔잖아. 좋은데? <laughs>
슉? 슉?
음,
어!
야, 너 좀 친다. 너가 나오라고 하니까 나오네.
Let's get come on!
어, 준환이 진짜 귀엽다, 이거. 와, 쉣. 죽어야겠다.
Let's get come on!
<laughs> 아, 뭐야, 이렇게 예뻐.
한정손이에요.
짜증나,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제이알피 좀.
어, 이거 되게 귀엽다.
컵. 아, 이거 기타에 붙여야지.
다음은 누가 나왔으면 좋겠죠?
저요? 이번에 좀 준환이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알았어! 준원씨! 나올 듯.
<laughs> 나오면 좋겠다. 이거 진짜 예쁘지 않냐?
네네네. 되게 근데 불스원샷에 있을 것 같아.
쉣.
아, 미안. 예쁜데? 이거 씨디야?
응.
오.
오, 진짜 영롱띠.
우리 일 잘한다.
스대.
아, 물론, 네, 삐그덕 좋았는데.
자, 포토북. 어, 우와. 주연이랑 건일씨 나오셨.
지금, 건일, 건일씨.
건일이 너무 많이 나왔네. 아니, 나는 좋아. 건일이도 좋아하는데.
이건 뭐야?
잠깐만. 어디야?
우드.
어! 어, 이런 게 있었네? 정수야. 준환이 안 나왔어.
아, so sad.
So sad.
나올 거야, 근데.
So pretty.
근데 나올 거야. 저기에서.
이게 누군지 모르겠어. 저 포스터 같은데. 이거 어떻게 돼 있었지, 아까?
덤은 없었네. 이게 덤이야?
몰라. 오! 이거 뭐 있는 거야?
아, 그게 포스터인가 봐.
아, 어.
포스터 같은데?
아, 오케이, 괜찮아. 아, 손 떨려서 안 열려!
그리고,
어, 이게 뭐지?
오.
아, 이거 이렇게 붙이라고? 예쁜데? 아, 진짜 예쁜데? 이거, 이건 벽에 붙여야겠다.
아이디어가 좋아.
이거 랜덤인 건가? 다 주는 게 아니라?
랜덤 아니야? 이런 거는 보통 여러 포칸에 되게 번호 많아가지고.
아, 이거 아니다. 이거 그거다. 아까 아코디언, 아코디언 그거다. 아, 안 열려요? 그냥, 그냥 다시 재포장은 없다. 어차피 중고로 안 팔 거잖아.
그냥 이렇게 아코디언.
정여정. 아.
아, 이거 어떻게 다 치우냐. 어? 또 오드네? 자주 보니까 좋아, 아주.
아니! 주한씨? 주한씨 나올 거야. 주한씨?
준환씨?
준완씨?
오!
어? 나왔어?
응.
오, 예! 시몬.
Oh yeah. Simon.
영준. 근데, 우와, 우와! 아니, 귀여운 게 다 있어. 아, 너무 귀여운데?
크크르.
귀엽다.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밴드는 이 정도다.
이제 일 잘하네. 이거 주연이다. 아니, 포스터는 근데, 어, 얼굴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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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얘는, 얘는 안 꺼낼게. 이건 안 확인했는데? 이거 확인해야지.
와.
어, 이거 왜 이렇게 커?
코가 높으시네요.
아, 이제 다 깠다. 엄청 많이 샀어.
딴 아,
아니, 안 들어간다. 야, 치워야 돼. 아, 다 깠어.
끝. 끝.